와, 땀 봐. 화나네? 어.
출발.
정말 육포를
너가 뭐라고 원처리.
운전할 때 여자!
그랬지.
똥소리인데 왜 조용해?
소희 우리 그 버니 젤리 찾기 힘들었잖아.
가평 휴게소.
버니?
버니
아, 어. 뭐야? 두개골 쪼개지고 싶어?
그래서 바오고.
어, 그럼 완전 열정, 완전 이해인데?
그래? 그럼 말아.
야, 한 가지가 이렇게 이렇게만 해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야 돼.
아니 숙소 주변 갔을 때. 아니다.
왜 외국에 있는 애들은 그러면 어떻게 해? 뭐, 귀신 다 굶어 죽어?
미국은 RIP 하면 끝인데.
잘 먹겠습니다. 아, 며칠 전에 언니가 갑자기 밤에 자기 방에서 You are not alone 이렇게 부르는 거야. 딱 그 부분만. 그래서 내가 Thank you 이랬더니 <laughs> 겁나 좋아하더라고.
뭐라 해야 되나? 강아지 있는 집들은 진짜로 나는 근데 강아지를 키웠었잖아.
길손.
유자야, 너 아이라인 할 거야?
잡았는데 펑크지
응. <laughs> 엄청나요.
이거에 안 닫아. 어떤 인간이야.
앉아, 그니까.
하나씩 먹어요.
먹어보라고?
두 개씩 먹어도 돼요.
그래.
저는 괜찮아요.
그건 내가 하나 더.
어?
너가?
또.
내가 뭘 찍어줄 줄 알았다고?
맞아. 내려놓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. 밑에서 보일 수도 있겠다. 그러니까 속 바지잖아.
그러니까 속바지는 그 속바지라고 보라고 입는 건 아니잖아요.
속에 있는 바지인 거잖아. 그러니까 원래 반바지 안 입고.
누가? 요새 누가? 하나 씨가 그거 하기로. 걔는 몸배 영상인 거잖아. 그치, 유타야. 내 품 없어. 나 사랑하는 내 품. 아, 됐어, 됐어. 좀 이따 저기 바닷가 가지고 내가 뒤집을게요, 치마.
그래?
아,
<laughs> 보여주면 어떡해.
속바지인데.
그냥 속바지인데 뭐 어때?
고마워. 내가 말할라 했는데.
진짜 킹받아, 진짜.
<laughs> 나도 내 속바지 보여주고 다녀야지. 이래.
<laughs> 맞아, 얘 그런 거만 싫어해. 또 내가 보인다 그러면.
예.
어머, 나 속치마 있는데 이거 훌렁 벗겨서 속치마 다 보이면 어떡하지? 여기 안쪽에 있는데. 그건 괜찮지? 속치마 다 드러내고 다니는 건. 아, 치마는 다르지. 속옷은
뭐가 다른? 속바지도 속옷이에요.
속바지는 다르잖아.
아니요, 속바지는 속옷이에요.
속옷이 속옷이야.
속옷이 그거 아니야? 속에 있는 옷이어서 속옷인 거 아니야?
언더웨어잖아요, 속바지가.
정아 눈빛으로 나 죽일라 그런다. 얘들아, 정아가 눈빛으로 나 욕한다.
괜찮아.
개무서워.
너가 정화 들어서 저기다 입수시키면 돼.
아.
외로워. 나 오늘따라 외롭네.
외롭다. <laughs> 그래, 들어오지도 못해, 쟤.
진짜, 진짜. 아, 뜨거워. 소희, 김 뜨거워. 나 쳐다봐.
<laughs>
물이 궁금해. 물이 너무 무서워요.
나도 물에 안 들어갈 거야, 괜찮아.
오, 우와.
여기 젖어있지 않은 모래까진 가면 돼. 네, 들어서 꽂으세요.
들어가 꽂아. 진짜 시원해. 진짜 시원해, 발.
박수 안 넘어지게 조심해.
나 이렇게 가져가서.
인수야, 불편하면 이따 지갑 맡겨.
어우, 뜨거워.
괜찮아. 나 괜찮아. 너 써도 돼.
어, 아니야, 아니야. 둘은 쓸 수 있어.
<laughs> 조심스럽게 가져갈래요.
<laughs> 둘은 쓸 수 있어. <laughs>
와!
어, 진짜.
진짜 시원해.
오!
Hey, hey. Hey, hey.
오빠라떼가 있대.
오빠?
오빠라떼. 옥수수 바나나 라떼.
오빠, 아, 옥수수 바나나.
아, 너무 더운데? 옥수수 바나나 좀.
이번에 토마토도 엄청 맛있어.
조금 느끼할 것 같은데.
어?
올해 토마토도 맛있어.
뭐라고?
토마토를 사가볼까?
에?
숙소에서 먹고 싶어.
하나만 먹으면 되지. 맞아, 하나만 먹어.
그럼 안 먹는다.
저기 조그만 수박도 팔아. 애플 수박.
기분 나빠.
정아야, 애플 수박.
어? 아, 근데 저 애플 수박 너무 가성비가 떨어져요.
반 개로 판다, 소분.
야, 4,000원. 4,000원, 솔직히 4,000원. 수박 4,000원.
먹어, 먹어. 사고 싶으면 사.
저걸 어떻게 들고 다녀.
말하면 안 되는 게 난 술 안 먹어, 아예. 아, 진짜?
맞아. 쟤 메론도 안 먹잖아. 참외 안 먹어.
음.
응.
수박 반피 하실?
헐? 오케이. 우리 집에 가는 길에 사야 돼.
그치, 그치.
어차피 여기 버려.
이런 모동하고 신발도 너무
정말 저거 몸빼 8,000원.
옷 귀엽다.
야, 근데 8,000원도. <laughs> 아니, 저 파스텔 검은이가 마음에 들긴 하는데.
어. 귀여워.
당신들은 봤나요?
뭘 해봐요?
땡땡이. 아니?
강아지요? 강아지 봤는데.
강아지밖에 못 봤는데.
<laughs>
앵두! 이거 앵두야, 얘들아. 이거 앵두, 앵두.
뭐래? 야, 이거 앙금이 해줘. <laughs>
동백? 와우.
귀여워.
앙금이 절대 지랄할 것 같아.
이거 박소희. 이거 리얼 박소희.
너 자꾸 그럴 거야?
나 어릴 때. 이거 봐, 오빠 나랑 똑같이 생겼지?
우와, 닮았다.
그렇지. 개심각하.
맛있겠지롱.
너무 귀엽다.
알러지.
와, 이거 진주.
이모네 생선찜. 가오리찜.
계셔.
왜냐면 우리 탈 때 차가 또 뜨거울 거야.
먼저 드세요.
더워.
이거 뼈 있어?
그 말을 말도 이게 다 뼈야. 근데 연골이야, 연골. 이거 보여? 이게 다 뼈야. 근데 씹을 수 있어. 근데 그래서 이 식감을 괜찮아하는 사람들은 먹어도 되고 힘들다고 하는 사람은 안 먹어도 돼.
안 씹히는데?
아, 그래? 그럼 너 뼈 먹어. 연약한 치아야 먹지 말으렴.
<laughs>
야, 이거 알지?
게살 같아.
이 밑에 다 물이야. 물 드세요. 맛있지? 해장은 비린내가 심해져. 그래서 아예 팍 끓여야 돼. 어, 맞아. 팍 다시 팍 끓여야 돼.
박수는 뼈까지 먹어?
아니, 못 먹어. 이거는 난방이고. 에어컨 어떻게 켜? 물어볼까?
만두 자식을 혹시 돌려주실 수 있나요?
뭐 줄까?
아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우와, 맵다.
맵다 말해.
어, 맛있다.
근데 미리 선발대 해줘서 다행이다.
음.
자동으로 앞으로 나오네, 엉덩이가.
음.
와, 근데 떡볶이 생각보다 변했다. 내 기준에서 나는.
어, 그래?
잡았는데 뭐 이상해. 그 알죠? 포장지부터
난 생각한 거야. 애들이 나처럼 깨끗하게
전 냉수로 씻었는데.
아, 이게 냉수로 씻어.
씻었구나. 좀 눌려있다 하고 10분을 그래서 내가 오래 걸려 이랬잖아.
아, 그치, 맞지.
오래 걸리 너무 힘들어 보였어.
아, 그건 뭔가?
응.
만들고 다 하고 있어.
에바게.
그러면 처음 라운드가 1 그게 되니까 주목 오세요. 요호 헛! 그리고 인수가 내.